열한 살 박효은 엄마 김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아이는 드레스를 엄청 사랑하고요. 남들 앞에 그 드레스를 입고 자랑하는 걸 너무너무 사랑해서 롯데월드의 퍼레이드, 공주변신, 키퍼까지 다 참여했는 어떻게 보면 브이아이피 고객입니다. 효은이는 우연찮게 서울에 와서 롯데월드를 방문하게 되었고 미야미 드레스 샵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여섯 살 무렵이었고 지금 열한 살이거든요. 그때부터 드레스를 입기 시작하였고 그 드레스에 반해서 지금 현재까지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가 드레스를 입고 공연을 참여할 때 조금은 걱정을 했습니다. 혹시나 긴장을 해서 참여에 불편을 줄지 뿔지 여러 가지를 걱정을 했는데 그거는 엄마 생각이었고 나만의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효은이가 막상 공연을 참여를 했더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제가 모르는 또 다른 효은이의 끼가 있었고 주변 사람들한테 주목받는 걸 너무너무 좋아했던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죠, 이 드레스샵이. <laughs> 우리 아이가 이 드레스를 입고 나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참여하고 나서 너무 많은 변화가 생겼고요. 이 미야미 드레스 샵을 통해서 키즈 잡지 회사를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미야미 드레스도 입고 그 잡지에 실리기도까지 했습니다. 효은이가 드레스 참여하는 걸 보고 가족들은 다들 놀랬죠. 애한테 이런 끼가 있었는지도 몰랐고 집에서는 소심했던 애가 참여하고 나서부터는 자신감도 생기고 남들 앞에서 당당하게 뭐 활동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했으니까 가족들은 너무 많은 변화를 알았고 그에 대해서 효은이가 하고 싶다는 거는 무조건 지원해 주기로 했습니다. 아이하고 소통이 많이 되었고요. 저랑 아이가 맞는 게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뭐를 하나 옷이라도 사더라도 이제 애한테 의논하게끔 되어 있고 이제 어린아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드레스를 입을 때 저희가 행사 십오 분 뒤에 왔기 때문에 급했어요. 뭐 메이크업이나 이런 거는 뭐 생략하고 드레스만 입고 머리만 간단하게 했는데 그 모습이 너무 기억에 남았고 애가 그때는 여섯 살이었는데 정말 어린애였거든요. 근데 엄마 없이 당당하게 퍼레이드 그 동선을 도는데 아, 솔직히 눈물 나고 너무 대견스러웠어요.
어릴 때 활발하고 뭔가 텐션이 높아서 어, 남들한테 환호받고 그런 게 좋아서 긴장이 되진 않았어요.
처음에는 선생님 따라서 이렇게는 했는데 지금은 본인이 눈빛부터 시작해 손끝 발끝 전부 다 자기가 자기만의 동작으로 표현을 하고요. 한마디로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고 해야 되나? 언니하고 같이 했는데 둘이 상의를 해서 동작을 하나하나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너무 대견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부모님들이 그렇지만 제 아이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잖아요. 많은 이쁜 아이들도 있지만 제 눈에는 저희 아이뿐이 안 보이더라고요. 세상에서 제일 이쁜 공주? 그게 롯데월드에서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효은이가 되게 소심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미야미 드레스를 통해서 드레스를 입어가지고 퍼레이드도 하고 여러 체험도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하고 사진도 찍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어, 이거 말고도 효은이는 다른 사람들한테 나서서 공연을 한다거나 예술 감각이 좀 있다거나 <laughs> 이런 부분이 있다고 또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오늘 좀 색다른 드레스를 입고 색다른 활동을 했어요. 그 키퍼라는 활동인데 오늘은 짧은 반바지에 요정 같은 스타일을 입고 선생님하고 같이 옷을 비슷하게 입고 그렇게 한 모습을 보고 아 진짜 내가 이제 효은이한테 이런 부분들을 더 많이 해줘야 되겠구나, 더 많은 체험을 통해서 더 많은 경험을 해줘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생님이 없어서 조금 당황스럽고 그랬는데 오히려 더 특별하고 재밌고 언니랑 협동을 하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퍼레이드 참여할 때마다 매번 느끼는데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고 효은이에 대한 여러 가지 느낌이 찡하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효은이가 입을 수 있는 드레스가 있다면 당연히 롯데월드에 와서 드레스를 입고 많은 참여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 주십시오. <laughs>
지금까지 어, 여섯 살 때부터 공주 드레스 체험을 해보고 모델까지 가게 해준 할머니랑 엄마 사랑해요.
여기 정식 명칭은 Sharoncat 드레스샵이고요. 롯데월드에 오시면 충분히 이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저희 지인들이 효은이를 보고 어디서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롯데월드라고 얘기했고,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갈까 말까 생각 중이신 분들은 꼭 한번 아이한테 참여를 부탁드리고요. 거기로 인해서 아이가 어떤 끼가 있는지 다 보이니까 그런 체험들을 거의 경험할 수 있게끔 부모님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샤론캣 드레스에는 완전 공주처럼 변신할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롯데월드에도 오면은 Sharoncat 드레스도 있고 언젠간 유튜브를 탈 수 있는 기회도 있다는 말이다. 그러니까 놀러와. <laughs> 진짜 안녕!
안녕. 안녕.
<laughs>